우리나라가 개발한 KF-21의 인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가 인도네시아를 대신해 KF-21의 블록 A, 블록 3 개발에 참여하겠다는 뜻을 밝힌 데 이어 이번에는 필리핀이 KF-21을 구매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인니의 경우 KF-21의 성능을 깎아내리고 자신들이 가진 현물로 분담금을 대신 납부하겠다고 하는 등 한국과의 계약에서 계속해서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니를 대신하겠다고 밝히는 국가들이 연이어 등장하면서 인니의 입지가 점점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공군이 국산경 전투기 FA-50의 필리핀 모델 추가 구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2014년 정부 간 계약 방식으로 FA-50의 필리핀 모델인 FA-50PH 12대를 구매한 바 있습니다. 2017년 필리핀 공군에 전력화된 FA-50은 민다나오섬 마라위시를 점령했던 IS 추종 반군과의 전투에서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에 따라 필리핀 공군은 FA-50 추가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FA-50 제조사인 카이는 주야간 표적식별 장비인 스나이퍼 포드를 장착하고 레이저 유도 폭탄 운용 능력 및 임무 시간과 작전 반경이 늘어난 업그레이드된 FA-50을 제안했습니다. 특히 필리핀 공군은 FA-50PH 추가 도입 이후에 8대의 KT-1급 신규 훈련기 도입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KT-1 기본 훈련기는 국내 기술로 개발한 첫 항공기입니다. 2003년부터 인도네시아 17대, 터키 40대, 페루 20대, 세네갈 4대 등의 수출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필리핀 공군에서 예상 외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바로 KF-21을 구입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필리핀 언론에 따르면 공군 대변인 마리아노 대령은 16일 필리핀 공군은 전투기 프로젝트를 위한 자금을 찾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마리아노 대변인은 MRF 프로젝트의 상태에 대해 묻는 질문에 프로젝트가 승인되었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 프로젝트에 대한 자금을 찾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필리핀 공군이 자금 부족으로 인해 구입할 모델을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고 덧붙였는데 동시에 KF-21이 실행 가능한 옵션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마리아노 대변인은 카이와 한국은 KF-21을 우리에게 제공하려 하고 있기 때문에 다역할 파이터로서 실행 가능한 옵션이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봉근 카이 수출혁신센터장은 역대 최대 규모의 폴란드 수주를 통해서 FA-50의 글로벌 경쟁력이 높아졌다며 필리핀에서 FA-50과 KT-1의 추가 수주를 통해 국산 항공기 1000대 수출을 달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말레이시아도 KF-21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이가 말레이시아 공군이 추진하는 18대의 LCA 사업 유력 후보로 등극했습니다. 카이의 FA-50은 이탈리아 레오나르도 M346K와 함께 유력 후보로 선정된 상황입니다.
말레이시아 공군 사령관은 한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한 4.5세대 합동 전투기 KF-21이 말레이시아 공군과 국가에 적합한지 판단하기는 이르다면서 FA-50보다 비중이 있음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FA-50 수출이 이뤄진다면 자연스럽게 KF-21 수출도 이어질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폴란드의 경우 FA-50을 구매한 뒤 KF-21에 대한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말레이시아 역시 FA-50을 선택하면 자연스럽게 KF-21을 도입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FA-50을 기반으로 한 KF-21의 수출 가능성은 미국에서 꾸준히 언급한 부분입니다. KF-21이 공개된 직후 CNN은 태국, 필리핀, 그리고 심지어 이라크까지도 한국의 주요 고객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CNN은 또 KF-21이 미국산 3세대 전투기 F4, F5를 대체할 것이라며 생산량이 늘어나면 한국의 4세대 전투기 F-16, F-15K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태국, 필리핀, 이라크 등의 국가들은 한국과 같은 종류의 항공기를 운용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개발한 FA-50의 고객이라는 점은 언급하면서 향후 KF-21을 수입할 가능성이 높은 국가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KF-21은 미국이 외국에 판매하는 F-35보다 가격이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상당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조차 KF-21에 대해 높은 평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정작 공동 개발에 참여한 인니의 태도는 영 달갑지 않습니다. 인니 현지 매체 조나 자카르타는 KF-21 보라매에 장착될 능동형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의 성능이 예상 외로 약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레이더와 우주 무기체계 등 11종의 무기체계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부족한 것으로 평가된다면서 능동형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 개발 등 핵심 기술의 연구개발이 현재 진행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우주무기체계도 미국에 비해 기술 수준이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누리호 발사시험을 통해 발사체 기술 중 일부를 보유하고 있지만 미래 전장 상황을 고려하면 집중적인 연구개발이 필요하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직후 인니는 팜유로 KF-21 분담금을 내겠다고 밝히는 등 어떻게든 가격을 깎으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한국이 인니의 행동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은 것은 인니를 중심으로 아세안 지역을 공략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니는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니켈의 주요 생산국이기 때문에 반도체에 이어 한국의 경제를 책임질 전기차와 배터리 산업에서 인니와의 협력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인니가 최근 한국을 배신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로이터 통신은 미국 전기자동차 업체 테슬라가 인니에서 50억 달러 규모의 니켈을 구매하기로 했다고 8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인니 선임 장관인 루후 판자이탄 해양 투자조정 장관은 현지 언론과 인터뷰에서 테슬라가 중부 술라웨시의 니켈 가공 업체 두 곳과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판자이탄 장관은 이번 계약은 5년간 적용되며 니켈은 테슬라의 리튬 배터리에 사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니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부품인 니켈의 세계 최대 생산 국가입니다. 2020년 1월 인도네시아 정부 통계 등에 따르면 인니 니켈 매장량은 7,200만 톤으로 전 세계 매장량의 52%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이를 토대로 글로벌 전기차 허브 구축 계획을 내세우고 있는데 니켈 등 원료부터 배터리, 차 생산까지 자국 내에 전기차 value chain을 구축하겠다는 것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 3월부터 아이오닉5 전기차 생산을 시작했으며 LG에너지솔루션과의 합작 배터리 공장도 현지에 건설 중입니다. 그런데 인니가 테슬라에 니켈을 대량으로 공급하겠다고 밝히면서 한국 입장에서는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조코위 대통령이 KF21 분담금을 원자재로 지급하겠다고 밝힌 지 얼마 되지 않아 대규모의 니켈을 테슬라에게 제공한다고 한 것입니다. 이미 공장을 설립한 현대자동차는 무시한 채 말입니다. 현대차가 인니에 지은 공장은 77만 7천 제곱미터 규모 부지에 조성돼 올해 말까지 15만 대, 향후 25만 대 규모의 연간 생산 능력을 갖출 예정이었습니다. 총 투자비는 제품 개발과 공장 운영비를 포함해 무려 15억 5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여기에 현대차 그룹은 LG에너지솔루션과 손잡고 지난해 9월부터 인니 카라왕 지역 33만 제곱미터 규모의 부지의 배터리 셀 합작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배터리 셀 합작 공장은 내년 상반기 완공돼 2024년 상반기 중 배터리 셀 양산을 시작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니켈을 테슬라에게 우선 공급하겠다는 태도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기회를 노리는 것이 필리핀으로 KF21 구매뿐만 아니라 니켈 공급까지 하겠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은 인니에 이어서 니켈 생산 2위 국가입니다. 필리핀의 니켈 원석 기준 매장량은 전 세계의 30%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상황입니다. 글로벌 신용평가기관 피치 산하 피치솔루션즈 매크로리서치는 필리핀의 니켈 생산량은 오는 2028년까지 매년 평균 8.6%씩 늘어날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2019년 환경보호를 이유로 니켈 생산을 중단했지만 최근 니켈 가격의 상승으로 다시 생산을 시작한 상황입니다. 필리핀은 광산 개발의 속도를 내기 위해 내년부터 채굴이 중단된 국유 광산을 매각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필리핀은 국토의 3분의 1 이상이 높은 광산 개발 잠재력을 보유한 것으로 평가받는 나라지만 지금까지 채굴된 광물은 전체 매장량의 5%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당국은 중부와 남부 지역에 위치한 니켈과 구리 및 금 광산을 매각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광물지질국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당국은 광업 투자를 촉진하고 광석 생산을 늘리기 위해 국유 광산 매각을 포함한 18년에 걸친 장기 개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오는 2026년부터 2040년까지 수출되는 광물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산업 인프라와 공정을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대통령은 대선 유세 기간에 지속가능한 광산 개발을 허용하겠다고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 기업인 EM플러스가 니켈 광산을 전격 인수하는 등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미국의 중국 견제로 한국 배터리 산업의 기회가 찾아왔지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역시 원자재 공급입니다. 특히 최근 배터리 업계가 하이니켈 배터리에 집중하면서 니켈은 핵심 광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니켈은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와 용량에 영향을 주는 광물로 양극재의 니켈 함량을 높일수록 긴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니켈을 확보하는 것이 배터리와 전기차 산업의 핵심으로 떠오르는 가운데 한국은 인니를 대신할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KF-21에 관심을 보이는 가운데 인니를 대신할 니켈 공급 파트너가 될 수 있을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인니는 한국을 상대로 장난질을 치다가 KF-21을 놓친 것은 물론 현재 진출해 있는 현대자동차의 공장마저 잃어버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